이제 이런 보급 보고 어 빨간 불이다 하고 이제 아 달려가서 보급이니까 선처해 주겠지.
봤는데 바로 어그. 어그가 나와버리네.
아, 뭐가 안 좋아?
어그? 안 좋지.
어 이제 나 이제
아니 거기에 애답이 나왔어 봐.
어, 나 일단 먹으면 이제 한 발 쏘고 죽는 그런.
그런 사람이었죠.
나 일단 꼭 먹을래. 나 쓰고 싶어 형님.
바로 바꿔주면 바로 이제
먹으면 이제 반, 반발 쏘고 어 이게 안 맞네 하고 이제 딱
바로 삼등인데 머리 따.
그런 거지.
삼등인데 제일 개빡치는 거.
자, 돼지야.
먹어요.
오성 초대!
어?
초대!
돼지야, 돼지야. 자, 딸기.
아, 저 밥, 그 이발
딸기야, 딸기.
이빨 닦았어. 이빨 닦았어. 아니, 그러니까 이빨 닦았어요.
아, 딸기 먹는 건 상관없어, 돼지야.
아니, 이빨 닦았어요.
어. 그래서 이제 마이크 에디션 같은 느낌? 마이크에 이제 초코크림 묻히는 에디션이랄까.
아, 기타 빨리 들어오라고. 뭐 하는 거야 지금? 지금 사람 몇 명 기다려? 어? 어?
안녕하세요. 하이.